담으라.
아멘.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담으라. 자, 예수님이 오늘 레위, 즉 마태를 부르시는 장면이죠. 마태는 세리였죠. 세리, 세리 마태. 자, 마태를 부르시는 장면인데, 레위라는 이름은 그 당시에 히브리식 이름이고 마태는 헬라식, 예수께서 제자로 부르신 다음에 불러주신 이름이 마태죠. 그래서 레위 마태 이렇게 표현하는데요. 자, 마태가 부름을 받았을 때의 상황은 어떤 상황인가? 보니까 세리가 어디 앉아 있어요? 세관에 앉아 있었다. 어. 여러분, 주님이 베드로, 요한, 야고보를 부르실 때 어떤 상황이었어요? 물고기를 열심히 잡고 그물질하는, 그리고 그물을 씻고 이런 상황 가운데서 주님이 부르셨죠. 오늘 세리 마태를 부를 때 피둥피둥 놀고 있을 때 부른 것이 아니라 세관에 앉아서 자기 역할을 충실하게 감당하고 있을 때에 부르셨더라. 오늘날도 주님은 어, 당신이 쓰시기 위하여 사람을 선택할 때에 야, 너 놀고 있구나, 이리와 같이 일하자. 어, 물론 그럴 수도 있겠지만 어, 대부분은 열심히 자기 일에 충성스럽게 일을 하고 있는 자를 하나님이 부르신다. 그러니까 내가 무슨 일을 하든지 마치 골로새서에 있는 말씀처럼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 최선을 다해서 자기에 맡겨진 그 일을 충성스럽게 감당하는 자를 주님이 보시고 어, 너는 내 일도 충성스럽게 감당하겠구나 라고 하시면서 그 사람을 부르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어, 우리가 아우 저는 바빠서 안 돼요, 바빠서 안 돼요. 아니요, 바쁜 그 상황을 보시고 하나님은 네 일에 그렇게 바쁘게 일을 잘하는 거 보니까 내 일에도 그러하겠구나. 어, 우리 지난 주일에 말씀 생각이 납니까? 어, 그래서 내 일을 주님의 일로 어, 여기는, 그렇게 여기는 사람이 과연 누군가를 생각하며 묵상해 봤던 것처럼, 자, 오늘도 마태를 부르실 때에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셨다. 예수님 당시에 국제 정세는 어떤 상황이었다고 그랬어요? 로마 제국이 그 시대를 대부분 다스리는 시대였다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어, 우리로 말하면 일제 삼십육 년 동안 어, 천구백십 년부터 사십오 년 사이에 거의 뭐, 어, 일본의 앞잡이 노릇했던 많은 사람들이 있었죠.
그러다 보니까 오늘날에도 벌써 백 년 이상이 흘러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어, 어때요? 일제, 잔재, 청산 뭐 이런 뭐 그런 말들이 아직도 오고 가고 있죠. 어, 정치인들마저도 어, 한마디로 말하면 반일 감정 부추겨서 자기에게 유익하다 싶으면 막 어, 반일 감정을 부추기는 이런 또 정치인들도 많이 있고 그러죠. 어찌하든 우리나라도 그랬던 것처럼 일제 삼십 년 동안에 그야말로 어, 일본을 위하여서 일했던 많은 사람들도 있죠. 어, 그런 것처럼 세리 마태도 본의 아니게 어, 세관원으로서 로마 제국을 위하여서 일할 수밖에 없는 그런 어떤 사회적인 구조 속에서 있는 사람이다 보니까 자기 민족 유대인들에게는 항상 죄인 취급을 당하였던 것이죠. 그래서 죄인, 세리나 그 다음에 창녀들 이런 사람들을 그 시대에 죄인으로 여겼는데 그 시대의 문화 가운데 세리와 창녀들에게는 거짓말을 하든 욕을 하든 괜찮다라는 그런 어, 그 당시에 어떤 문화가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자, 앉아있는 것을 보시고 그를 향하여서 나를 따르라 하셨더니 그가 모든 것을 버리고 일어나 따르니라. 어, 주님을 따르기 위해서는 어때요? 결단이 있어야 됐다고 그랬고 자기 부인의 삶이 있지 않고서는 안 된다고 그랬죠. 어, 그래서 모든 것을 버리고 일어나 따랐다. 주님이 이제 자신을 불러주니까 얼마나 기쁘겠어요. 세상 사람들은 어, 세관원들을 죄인 취급했는데 주님이 자신을 제자를 불러주시니까 얼마나 기뻤겠어요. 그래서 예수가 레위가 예수를 위하여 자기 집에서 큰 잔치를 벌렸다. 어, 그 잔치를 베풀었더니 세리와 다른 사람이 많이 함께 앉아 있는지라. 어, 그러니 그 같은 세금 징수원들과 다른 사람들이 많이 함께 앉아 있었는데 바리새인들과 어, 그들의 서기관들이 그 제자들을 향하여 비방했어. 뭐라고 비방했냐? 너희가 어찌하여 세리와 죄인과 함께 먹고 마시느냐. 여기서 비방했다는 얘기는 한 번만 쭉 말하고 끝난 것이 아니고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어, 좋지 않은 말을 계속 하고 있는 그런 상태의 단어가 원어적으로 비방하여라는 단어인데요. 왜 어찌하여 세리와 죄인과 함께 먹고 마시냐? 라고 하면서 어, 그 예수님과 그 제자들을 이렇게 비방했어요. 그래서 예수님 말씀하시기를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래야 쓸데있다. 그러니 삼십일 절의 말씀 속에는 아주 심오한 내용이 담겨져 있죠. 어, 너희는 나를 배척하고 있기 때문에 너희 스스로는 건강하다고 생각하지만 어, 그러나 저 사람들은 어때요? 어, 병든 자다. 즉 죄인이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병든 자에게 의사가 필요한 것처럼 저들은 스스로를 죄인으로 여기고 있기 때문에 내가 필요한 거다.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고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왔노라. 여러분, 저 뒤에 십팔 장을 한번 넘어가 볼까요? 십팔 장 누가복음 십팔 장으로 넘어가면 <clears throat> 구 절부터 쭉 보면 바리새인과 세리의 비유라는 말이 나오죠. 어. 자, 십 절 보니까 두 사람이 기도하러 성전에 올라갔어. 하나는 바리새인이고 하나는 세리였네. 바리새인은 따로 서서 기도하여 이르되 하나님, 나는 다른 사람들처럼 토색 불의 간음하는 자들과 같지 아니하고. 뭐야? 자기가 어떤 사람이라는 얘기요? 자기가 의로운 사람이라는 얘기죠. 음. 이 세리와도 같지 아니함을 감사합니다. 이건 뭐야? 도덕적인 교만함. 나는 일에 두 번씩 금식하고 또 소득의 십일조도 드리나이다 하고 이렇게 얘기했더니 영적 교만함. 세리는 멀리 서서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다만 가슴을 치며 이르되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셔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라고 했다는 얘기죠. 어. 그랬을 때 누가 하나님께 인정, 인정을 하나님 인정하셨겠냐? 십사 절 보니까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이 사람이 이, 이에 저 바리새인이 아니고 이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고 그의 집으로 내려갔다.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자, 이런 개념으로 다시 본문을 돌아와서 보면 음, 예수님이 이 바리새인들을 향하여서 어찌 보면 책망하는 말씀인 거죠. 내가 죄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왔다. 참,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러면서 그렇게 얘기 말씀을 하셨더니 또 뭐라고 얘기합니까? 예수께 말하되 요한의 제자들은 자주 금식하고 기도하고 바리새인의 제자들 또한 우리의 제자들도 또한 이렇게 자주 금식하며, 아까 앞 뒤에 가서 그런 말씀 나왔죠? 어, 기도하고 금식하고 그러는데 당신의 제자들은 먹고 마시나이다. 왜 금식도 안 하고 그래요? 막 이렇게 얘기하는가요? 그랬더니 예수님이 말씀하시기를 혼인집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을 때 너희가 그 손님으로 금식하게 할 수 있느냐. 어.
그러나 그날에는 이르러 그들이 신랑을 빼앗기리니 그날에는 금식할 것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서 두 가지 비유를 더 말씀하고 있는데, 여러분, 자, 신랑을 빼앗기는 그날에 금식하라. 언제 금식해야 될 것인가를 주님 말씀하고 있죠. 어, 금식이라는 것은 내가 그냥 굶으면서 기도한다는 그런 개념이라기보다도 금식은, 따라합시다. 금식은 사랑입니다. 어, 금식, 그렇죠? 어, 금식은 사랑인데, 자, 자기 자신을 위한 금식이 있을 수가 있고 이웃을 위한 금식이 있을 수가 있다. 어찌하든 금식이라는 것은 내가 음식을 끊는 것이기 때문에 이거는 생명을 내어놓는 그런 어떤 결단의 모습이 예, 있는 거죠. 자기 자신을 위한 금식. 그럼 어떨 때 내가 금식을 해야 되는가? 그것은 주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신랑을 빼앗길 때에 금식하라는 얘기죠. 이 말씀은 뭡니까? 일차적으로는 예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는 날이 반드시 있다. 근데 예수님은 우리 모든 자의 영적인 신랑입니다. 전에 여러분들은 예수님의 신부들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신랑을 빼앗기기 전에 빼앗기는 날에 금식하라. 그러니까 아직은 신랑이신 예수님이 계시잖아요. 그러니까 신랑이신 예수님과 함께 있을 때는 굳이 금식하지 않아도 된다라고 주님이 지금 말씀하고 있는 거죠. 어. 근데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어때요? 예수님을 메시아로 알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자기의 의를 내세우기 위하여서 금식하면서 기도하고 이런 외적인 모습으로만 나타나고 있었던 것이죠. 우리들도 역시 마찬가지. 그러면 예수님이 신랑이 빼앗긴다라는 것은 뭐예요? 십자가에서 죽으신 그날에 금식하라는 얘기죠. 여러분, 누가복음 말씀 보니까 누가복음 이십삼 장 이십팔 절에 예수님이 십자가 이렇게 달려있는 모습을 보시고 어때요? 사람들이, 여자들이 와서 막 울잖아요. 그러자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예수께서 돌이켜 그들을 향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의 딸들아, 나를 위하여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 자녀들을 위하여 울라 라고 말씀하세요. 나를 위해서 울지 말아라. 내가 죽는 것은 너희들이 죄를 담당하고 내가 대속 제물로 죽는 건데 너희 자녀들을 위해서 울라는 건 뭡니까? 나를 믿지 않고 나를 인정하지 않는 그들을 불쌍히 여기달라고 기도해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나를 위해 울지 말고 너와 너희 자녀들을 위하여서 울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왜 울어요? 지금 신랑이 빼앗기는 거잖아요. 신랑이 빼앗기기 때문에 울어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오늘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언제 금식해야 됩니까? 우리는 우리의 신랑 되신 예수님이 빼앗길 때, 예수님을 빼앗길 때. 여러분, 이미 우리 안에는 예수님의 영이신 성령님이 우리 안에 와 계셔요.
물론 육, 육체적인 예수님은 안 계시지만 영으로 우리 안에 우리 주님의 영이 계십니다. 그럼 언제 우리가 금식을 해야 되는가? 물론 간절한 기도 제목을 가지고도 금식해야 되겠지만 그것보다 중요한 것은 우리의 신랑 되신 예수님이, 예수님을 향한 나의 사랑이 식어졌을 때, 예수님이 나와 함께하고 있으면 믿지 못할 때, 이럴 때 우리가 금식하며 기도할 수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예수님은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지금도 나를 사랑하신다고 성령으로 우리에게 사랑을 부어주셨건만 우리는 그 주님의 사랑을 외면하고 세상을 사랑하고 자신을 사랑하고 이렇게 살아간다 그러면 우리의 신랑 되신 주님이 우리를 성전 삼으시고 우리 안에 거하시는데, 야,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린다. 너는 어찌하여 나를 문 밖에다 내보내고 사냐. 주님이 우리를 어, 그렇게 애통해 하시면서 내가 네 안에 네가 내 안에 그렇게 살았으면 좋겠다. 즉 신랑을 잃어버렸다는 얘기는 뭡니까? 주님을 향한 에베소 교회를 향해서 주님이 계시록 이 장에서 그렇게 말씀하시죠. 너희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희 처음 사랑을 버렸다. 이렇게 주님이 말씀하시잖아요. 그래서 어디서 떨어진 것을 돌이켜 회개하라 <coughs> 라고 말씀하시는 것처럼 우리가 금식은 어떨 때 우리의 신랑이, 신랑 되신 예수님을 향한 사랑이 이루어졌을 때, 또한 두 번째는 어떨 때 내 옆에 있는 이웃들이 주님을 알아보지 못할 때 그들을 긍휼히 여기는 마음으로 어, 그들이 신랑 되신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하는 모습을 보면서 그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금식하는 것이다. 결국 그래서 금식은 사랑입니다. 금식은. 할렐루야. 자, 주님이 이어서 비유를 말씀하셔요. 그것은 뭐예요? 새 옷에다가 낡은 옷을, 음, 새 옷 조각을 낡은 옷에 붙이는 자가 없다 라는 비유. 새 옷 조각은 튼튼해. 낡은 옷은 조금만 해도 막 찢어져. 그러니까 새 옷 조각을 찢어다가 낡은 옷에 붙이면 의미가 없다는 얘기죠. 금방 또 망가지니까 새 옷 조각은 새 옷에만 필요한 거죠. 어. 우리가 양복이나 이런 옷을 사면 저 안쪽 구퉁이에다가 단추 하나, 그리고 그 양복 기지, 예, 좀 이렇게 조금 이렇게 넣어주잖아요. 왜요? 같은 기지로 이렇게 땜빵을 해야만이 어, 되기 때문에 그렇죠. 두 번째 비유는 뭐예요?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새 포도주를 새 부대에 담으라 라는 얘기입니다. 자, 지금 구약의 율법의 시대에는 이런 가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새로운 시대, 은혜의 시대가 왔다는 얘기인데 아직 서기관과 바리새인은 이걸 깨닫지 못하고 있죠. 그러니까 여전히 자신들이 가지고 있었던 고전적인 전통적인 관념으로는 예수님의 가르침을 그들에게 담아낼 수가 없는 겁니다.
예수님은 이제 오셔서 새로운 시대, 새로운 가치관, 새로운 나라를 주님이 이루어 가시고 있는데 여전히 유대교적인 그런 사상 속에서 그들이 머물러 있어서는 예수님의 가르침을 받아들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이 기준으로는 자주 금식해야 되고 그렇게 해야만 되는데 예수님의 제자들은 어 먹고 마시고 이러고 있거든요. 전혀 이해가 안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따라서 자, 새 포도주라는 것은 예수님의 가르침을 상징을 하고요. 새 부대라는 것은 이제 새로운 가치관을 가지고 예수님의 가르침을 받아들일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묵은 포도주를 마시고 새 것을 원하는 자가 없다라는 겁니까? 포도주 맛은 오래 묵을수록 맛있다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뭐 천칠백 년 산, 뭐 천 몇 년 산, 뭐 사백 년 됐니 몇백 년 됐니 이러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이 값이 많이 나가는 것처럼 한번 묵은 포도주 맛을 제대로 이렇게 맛본 사람들은 새 포도주 맛이 없어서 어 이걸 찾지 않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묵은 포도주 맛들인 사람은 묵은 포도주만 찾는 거예요. 무슨 말씀이요? 이미 구약의 율법 아래 살아있는 사람들은 자꾸만 율법적인 삶을 찾아가려고 그러지, 예수님이 가르치신 새로운 새 질서, 하나님 나라의 법 아래서 은혜를 구하기보다는 자꾸만 율법적인 거, 왜 기도 안 했어? 왜 금식 안 했어? 이것만 찾으러 가는 그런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의 자세를 책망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향해서 말씀하시죠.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고린도서 오 장 십칠 절 말씀처럼 전에 여러분들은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어때, 어찌 어떻습니까? 로마서 육 장 십사 절에 있는 말씀처럼 우리는 죄 아래 있지 아니하고 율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이제 은혜 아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율법 아래 있었던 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율법에 젖어 있기 때문에 은혜의 주인공으로 오신 예수님의 가르침을 받아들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면 은혜의 주인공이신 예수님의 가르침을 받아들이기 위해서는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지 아니하면 안 된다는 얘기죠. 저는 여러분들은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한 자들이기 때문에 우리가 뭐가 되었어요? 새 부대가 되게 하여 주사. <laughs> 우리는 어떤 자들이 됐어요? 새 부대가 된 자들이 아닙니까? 우리는 새 부대가 된 자들입니다. 새 부대. 음. 그러니까 새 부대가 되었으니까 어때? 새로운 가치관인 새 포도주를 담을 수가 있는 자들이다라는 얘기입니다. 새 포도주를 담기 위해서는 어때요? 우리의 고정관념, 우리의 전통 이런 것들을 예수님의 가르침에 다 내려놓고, 그렇죠? 그래서 예수님을 아는 것을 대적하는 모든 이론들을 다 내려놔야 된다. 예수님을 아는 것을 대적하는 모든 것들을 견관진이라고 고린도서 십 장이 말씀하고 있죠. 견고한 진들이 무너지지 아니하면 우리는 여전히 묵은 포도주 먹는 사람이다. 그러나 어때? 우리는 묵은 포도주를 먹는 자들이 아니라 새로운 포도주, 주님의 사랑의 법, 주님의 가르침을 받아들여서 이제 진리 안에서 사는 자들이 되었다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오늘도 그 진리를 우리가 어때요? 사랑으로 흘려보내는 거 아니겠어요? 사랑으로 흘려보내는 그런 복된 하루가 되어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를 위해서 우리 신랑 되신 주님과 매 순간순간 동행함으로 말미암아서 그 주님의 사랑을 잘 흘려보내서 그야말로 우리를 통하여서 새로운 질서, 새로운 그릇으로 빚어져 가고 있는 자신뿐만 아니라 이제 또 나를 통해서 또 새 부대를 빚어가는 그런 하나님의 사역에 저는 여러분들이 귀하게 쓰임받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